스마트소설 난 언제나 배가 고프다. 정원에 가득 피어있는 꽃들을 본다. 많이 예쁘다. 냉장고 문을 연다. 음식이 가득하다. 난 맛있게 익은 열무김치를 꺼내 밥통에 가득 찬 보리밥에 비벼 먹는다. 밥이 밥통에 꽉 차 있는데도 난 여전히 배가 고프다. 아침 먹은 지 얼마 안 됐는데도 배가 허전하여 또 먹는다. 사모님, 고만 드시래요. 따님이 신신 당부하셨어요. 점심때까지는 아직 두 시간이나 남았어요. 왜 남 밥 먹는 것까지 참견이야? 지금 딸애 없지 않니? 나 배고파. 먹을 거야. 사모님은 그렇게 잡숫고도 또 시장하세요? 내가 언제 먹었다고 그래? 아침 드셨잖아요. 이 사람 좀 봐. 나 오늘 아무것도 안 먹었어. 지금 아침 먹는 거야. 나는 밥그릇을 들고 방으로 들어갔다. 허겁지겁 수저를 놀렸다. 순식간에 밥그릇을 비워냈다. 나는 칠남매 중 셋째다. 대대로 머슴살이를 했다는 아버지 집은 언제나 쌀이 떨어져 보리쌀로 연명했는데 그것도 언제나 모자랐다. 난 항상 배가 고파 엄마 밥그릇에서 밥을 몇 수저 훔쳐 담아가지고 잽싸게 도망쳤다. 뒷곁에 숨어서 허겁지겁 밥을 먹었다. 다 비워진 밥그릇을 슬그머니 개수물통에 넣고 대문 빗장을 열고 도망쳐서 고무줄놀이를 하고 있는 아이들 속에 끼어들었다. 나도 시켜줘. 그 애들은 언제나 나를 놀려댔다. 얼라리 꼴라리 머슴딸이 왔대요 왔대요. 안 시켜줄 건데? 난 두말 없이 주머니에 감춰둔 칼로 고무줄을 끊어버렸다. 저 기집애는 아마 가난뱅이 엿장수한테 시집갈 거야. 얼레리 꼴레리. 아이들은 끊어진 고무줄을 들고 약이 바짝 올라 욕지거리를 하며 나를 쫓아버린다. 공부는 꼴찌를 해도 달리기는 언제나 제일 잘했던 나를 그들은 쫓다가 도로 돌아간다. 이 기집애야, 또 말썽 부렸니? 엄마가 날 미워하니까 저 기집애들도 날 미워하는 거 아니야? 그리고 왜 아버지는 머슴이 돼가지고 날 놀림감 만들어? 아버지가 미워. 다른 형제자매들은 안 그러는데 넌 동네 말썽꾸러기 노릇을 하는 거야? 엄마가 다리 밑에서 날 좋아했나 보지 뭐. 뭐, 뭐라고? 엄마가 암만 나를 미워해도 난 꼭 부잣집으로 시집가서 밥 실컷 먹을 거야. 나 또 꿈 꿨거든. 예쁜 꽃가마 타고 시집가는 꿈. 시집갔는데 고래등 같은 기와집이었지. 난 분명히 부잣집에 시집간다니까. 그러니까 엄마, 나 구박하지 마.
아이고, 또 꾸며낸 꿈 얘기 지겹다 지겨워. 빨리 집에 가서 집안 청소나 해. 싫어! 어림없어. 난 집안일 하지 않을 거야. 나는 또 휑하니 산속으로 도망간다. 그런데 또 배가 고프다. 밥 먹은 지 얼마 안 되었는데 왜 이렇게 허기가 질까? 지난 날들이 주마등처럼 앞을 스친다. 중매쟁이는 입에 침이 마르도록 신랑감을 칭찬했다. 공부도 중학교까지 나왔고 어려서부터 남의 가게에서 점원을 해서 장사 속으로는 아무도 따를 자 없다고 한다. 장사를 해야 흥숭망이 있지. 월급쟁이야 언제나 갈급쟁이라고 하면서 권했다. 입 하나라도 덜어야 한다는 게 중매쟁이 말이다. 그때 내 나이 열여덟 살이다. 초등학교 나온 뒤 집에서 지청구를 들으며 할 일 없이 빈둥거렸다. 가끔 꾸는 꿈속에선 고래등 같은 기와집이 눈앞에 아른거리곤 했다. 근데 신랑감이 아무것도 없는 가게 점원이라니 난 싫다고 머리를 흔들었다. 그러나 한 식구 던다는 지론에 급하게 혼인은 진행되었고 가난한 두 집은 물을 떠놓고 하는 소위 작수성례로 구식 혼례를 치렀다. 그리고 사업 기질을 타고난 나는 남편이 하는 작은 가게를 해마다 불어나게 하여 결혼 사십 년이 지난 지금 체인점만 삼십 개가 넘는 탄탄한 기업체로 둔갑했다. 내가 어릴 때 꾼 꿈이 비스름하게 맞아떨어진 셈이다. 나이 들어가면서 내게 이상한 현상이 일어났다. 나는 언제나 배가 고프고 허기져서 걸근거렸다. 쌀을 가마로 싸놓고 보리쌀을 산더미처럼 쌓아놓았는데도 허기진 내 배는 채워지지를 않는다. 병원을 다니다 결국 정신병동까지 갔다. 의사 선생님은 어릴 때 배고팠던 현실을 현재로 끌어들여 허기진 배를 안고 사는 일종의 정신질환이라고 했다. 지금 난 외형적으로 아무런 부족함이 없는 부잣집 사모님이다. 그런데 내 위장은 언제나 배고파 허덕이고 부자가 된 지금도 쌀밥은 앙송하여 먹을 수 없고 보리밥을 양껏 먹어도 돌아서면 배가 고프다. 난 지금도 여전히 배가 고프다.